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었거든요.
그때 우리는 최고였다. 진짜 해병대였다. 칠판 긁는 소리 한 열 배 정도? 그 무슨 휘파람 소리처럼 정말 듣기 싫은 그 끼 하는 소리가 나요.
어디선가 휘파람 소리와 벙 하는 소리를 들었는데
그 쇠 찢어지는 소리라고 해야 될까요? 짱 하더니 그때부터 그 진짜 그 태극기 휘날리며 영화처럼 동동 물속에서 누가 물장구 치는 소리처럼 들리는 거예요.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아글소도 안 들리고 그 상태에서 저희 포문이 열, 해치가 열려 있다 보니까 뒤에서 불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여러 포반도 포탄을 맞았지만 삼 포가 걔도 바로 옆에 포탄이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소리가 더 크게 나고 불도 빨리 이제 많이 들어온 건데
뒤로 돌아보는 순간 삼포에 포탄이 떨어진 걸 확인했고 장약에 불이 붙어 화재가 발생한 상황이었습니다. 처음에는 긴가민가를 생각했지만 나중에 두 번째 발, 세 번짜리 떨어질 때 그때 느꼈습니다.
다 이제 불이 나고 하니까 이제 중대원들 다 나와가지고 새벽까지 계속 불 끄고 이제 정비하고 또 언제 또 터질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속 준비는 하고 있었어요. 수습하면서 다시 이제 쏠 준비하고 정비하고.
애들이 막 울분에 막 열이 받아 있는 거예요. 막 애들이 막 그 악에 받쳐가지고 쏴야 된다, 지금 쏴야 된다 막 이러고 있고, 반장님 기다려야 된다, 기다리자, 침착하자 이러고 있고.
오늘 오후 연평도에 이 해안포를 무차별로 발사했습니다.
지금 연평도는 지금 연기로 꽉 둘러싸여져 있어서 지금 지금 어떤 상황인지 지금 정확히 파악하기 힘든 상태입니다.
제가 이 폭탄 떨어진 이쯤에, 이쯤에 있었다니까요. 예? 하얀 연기가 나니까, 어? 말도 못해서 쳐다보다가 와장창 와장창 얼마나 황당합니까? 하늘에서 휘잉 하고 여기 펑 박히면서 아수라장이 됐다. 에? 여기 그냥 지금 막 나무 박혔죠. 이렇게 박혀있죠. 이만해, 이만해 폭탄이. 에? 뒤에 추진체 달려갖고 날개 달려가지고 이만하게.
그 중대장님 말이 정말 중요했던 것 같아요. 그 리더나 그 반장님들이 다 당황해갖고 막 악을 쓰고 흥분해 있었으면 다들 똑같이 흥분했을 것 같은데 너무 침착했어요. 그냥 보사격 준비된 되는 뭐 법안 뭐 다 알려달라. 그냥 딱 이렇게 말하니까 차분히 딱 내려가는 거예요. 아, 침착하게 <laughs> 쏴야겠구나.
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그냥 몸에서 배어 나오는 것 같아요.
해야 되는데 포탄이 떨어지잖아요. 근데 좀 잠잠해지니까 이때 아니면 못 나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사격을 대기하라 했는데 저희도 이제 참전을 하고 싶었던 거죠. 옆에 막상 다친 사람을 보니까 육안으로. 그래서 진짜 대단해요. 제가 생각해도 저도 신기한 게 영화 같은 데서 나가면은 막 숨어있고 그러잖아요. 그냥 미친 듯이 뛰쳐나가요. 뛰어나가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다 잘해요.